암 환자들의 경우 알부민 수치가 떨어지면 먹은 게 영양소로 공급되지 못하고 암세포에 빼앗길 수 있어서 알부민 보충을 굉장히 신경 써야 하는데요. 따라서 면역 관리나 영양 관리를 위해서라도 간 기능을 회복시켜서 알부민이 제대로 만들어지도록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
아, 내가 먹었는데 내가 지금도 먹고 있는데 영양소에 쓰이지도 못하고 암세포에 뺏기다니 너무 무섭네요.
그렇지.
병원에서 수술을 받은 환자 중에서 혈청 알부민 농도가 낮은 경우에는 이 수술 후의 사망률이 약 이십구 퍼센트로 나타났는데요.
네.
이십구 퍼센트로 나타났는데요. 반면에 혈청 알부민 농도가 높은 경우에는 사망률이 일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보고되기도 했습니다.
와. 와.
네, 이 때문에 알부민 생성 저하로 이어지는 간질환이나 또 알부민뇨를 유발하는 신장질환, 그리고 외상이나 화상 환자 등에서 수술 전후 알부민 수치를 전부 살피게 되고요. 만약에 저알부민 혈증일 경우에는 수액 처방을 통해서 보충을 하게 되는 거죠.
아.